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 오 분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오늘은 기본구원과 성화구원의 차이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은 기본구원에 관한 말씀이 아니고 건설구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기본구원은 우리가 나기 전, 알기 전, 믿기 전 택한 자들에게는 다 이루어져 있는 기본구원입니다. 다만 중생만 우리가 나고 난 다음에 되는 것이지 그 외의 것은 우리가 다 나기 전에 이루어져 있는 구원입니다. 중생만 내가 나고 난 다음에 이루어지는 구원이나 이것도 우리 주관은 모르는 순전히 객관 역사로 중생이 되는 것입니다. 건설 구원에 대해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을 하시면서 두 번 거듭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 말씀하신 것과 두 번째 거듭 말씀하신 거기에 대한 뜻을 우리가 잘 살펴서 구별하여야 할 것입니다. 첫째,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하는 것은 건설 구원은 우리가 다 구해서 얻어서 이루는 구원이라는 말씀입니다. 구하지 않는 자는 얻지 못하고 찾지 않는 자는 찾지 못하고 두드리지 않는 자에게는 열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말씀하신 것은 좀 다르게 제한을 시켜서 말씀을 해놨습니다. 팔 절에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라는 속뜻은 구하지 않는 자는 얻지 못한다는 그 조건을 붙인 말씀입니다. 이것을 잘 구별을 해야 합니다. 칠 절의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는 구하면 주신다는 그런 보편적인 말씀이요. 팔 절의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라는 것은 외부적으로 보면 구하는 사람은 다 얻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나 속뜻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구하는 이마다 얻는다 말은 구하지 않는 자는 얻지 못한다는 것이 여기 꼭 제한되어 있음을 바로 깨달아 가져야 합니다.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하는 이 말씀은 구하지 않는 자는 얻지 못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한 말씀과 둘째로 하는 말씀이 틀립니다. 처음에는 일반적으로 원리를 말씀했고 두 번째는 그 한계를 정해서 조건을 붙여놨습니다. 구하지 않는 자는 얻지 못한다는 그 중심을 거기에다가 표시한 것입니다. 구하는 이마다라는 말은 구하지 않는 자는 얻지 못한다는 것을 이 말씀 속에 내포하고 있다는 것이 확실히 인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도 찾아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라는 말씀과 다릅니다. 찾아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는 원리를 말씀하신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는 찾지 않는 사람은 못 찾는다라는 그 조건을 붙여서 말씀해 놓은 말씀입니다. 찾지 않는 자는 찾을 수가 없다. 찾는 이가 찾는다는 말은 안 찾는 이는 못 찾는다는 그 말씀입니다. 위의 말씀과 밑의 말씀이 아주 다릅니다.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이 말씀도 두드리지 않는 자는 문이 열리지 않는다는 조건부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을 언뜻 보면 같은 말씀을 두 번 거듭한 것 같지만 아주 다릅니다. 처음에는 조건이 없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열린다는 일반적인 진리를 말씀하셨고, 두 번째 말씀은 그 조건을 붙여서 구하는 자라야, 찾는 자라야, 두드리는 자라야 얻지, 그렇지 않는 자는 얻지도 찾지도 열리지도 않는다는 분명한 조건을 붙여서 말씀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적용할 것은 구하는 것, 찾는 것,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은 우리 건설구원을 이루는 전부인데, 이 건설구원은 첫째로 그 사람이 힘쓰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제일 중점적으로 말씀해 놓은 것입니다. 건설구원은 힘쓴 것만큼 되고 힘 안 쓴 것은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우리 자신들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사람으로 살아갑시다.